안녕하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정보를 전달하는 행복 반복입니다. 지난달에 있었던 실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30살 직장인 김모 씨는 며칠째 계속 배가 아팠어요. 처음에는 그냥 체한 것 같다고 생각했죠. 소화제도 먹어보고 따뜻한 물도 마셔봤지만 나아지지 않았어요. 하지만 회사 일이 너무 바빠서 병원 갈 시간을 계속 미뤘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어떻게 됐을까요? 새벽에 너무 아파서 응급실로 실려갔고 진단 결과는 맹장염이었어요. 이런 일이 생각보다 정말 많이 일어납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자료를 보면 매년 10만 명 이상이 뒤늦게 병원을 찾아서 응급수술을 받고 있거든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증상들을 그냥 넘어가고 있지는 않나요? 계속되는 복통이나 만성적인 소화불량, 갑자기 살이 빠지는 것, 그리고 변비나 설사 같은 증상들 말이에요. 오늘 영상에서는 절대로 무시하면 안 되는 뱃속 건강의 위험 신호 5가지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각각의 증상이 어떤 질병을 의미하는지, 언제 병원에 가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까지 모든 것을 다뤄드릴 거예요. 잠시만요. 먼저 소화기내과 전문의 선생님의 말씀을 들어보시죠. 많은 분들이 배 아픈 증상을 가볍게 생각하시는데요. 실제로는 생명과 직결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더욱 중요한 거예요. 그럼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이런 유용한 건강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소중한 시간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알아볼 증상은 복통입니다. 배가 아프다는 말, 우리가 일상에서 정말 자주 하잖아요. 하지만 복통이 어디서 아픈지, 어떻게 아픈지에 따라서 전혀 다른 질병을 의미할 수 있어요. 우선 복부를 9개 구역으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게요. 각 위치마다 다른 장기들이 있거든요. 먼저 명치 부근, 그러니까 상복부 가운데가 아프다면요. 이건 주로 위와 관련된 문제예요. 위염이나 위궤양, 급성 위염 같은 거죠. 그 다음에 오른쪽 윗배가 아프다면 간이나 담낭 문제일 가능성이 높아요. 담석증, 담낭염, 간염 같은 질병들이죠. 오른쪽 아랫배가 아프다면? 네, 맞습니다. 맹장 문제예요. 충수염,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맹장염이죠. 그리고 아랫배 전체가 아프다면 대장이나 방광, 생식기 문제일 수 있어요.
대장염, 방광염, 여성분들의 경우 난소낭종 같은 것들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뭘까요? 어떤 복통이 위험한 신호인지 구별하는 거예요. 위험한 복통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 갑작스럽고 극심한 통증이에요. 칼로 찌르는 것 같다고 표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진통제를 먹어도 전혀 가라앉지 않는 그런 통증이죠. 두 번째, 지속시간이 6시간 이상이에요. 계속 아프거나 점점 더 심해지는 경우라면 정말 위험한 신호입니다. 세 번째, 열이 함께 나는 경우예요. 복통과 함께 38도 이상의 고열이 난다면 감염이나 염증이 심각한 수준일 가능성이 높아요. 네 번째, 구토가 계속되는 경우입니다. 특히 음식을 전혀 먹지 못하고 물만 마셔도 토한다면 장폐색이나 다른 심각한 문제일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혈변이나 혈뇨가 나오는 경우예요. 이건 정말 응급 상황이에요. 실제 응급실에서 자주 보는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40대 주부 박모 씨는 오른쪽 아랫배가 살살 아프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그냥 체한 것 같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통증이 심해지더니 걷기도 힘들어졌어요. 결국 응급실에 갔는데 맹장염이었고요. 다행히 터지기 전에 수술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조금만 더 늦었다면 복막염으로 생명이 위험할 뻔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언제 병원에 가야 할까요? 즉시 응급실에 가야 하는 경우는 이렇습니다. 극심한 통증이 갑자기 시작됐거나 의식을 잃을 것 같을 정도로 아프거나 혈변이나 혈뇨가 나오는 경우예요. 빠른 시일 내에 병원에 가야 하는 경우는 통증이 6시간 이상 지속되거나 열이 나면서 복통이 있거나 구토가 계속되는 경우입니다. 경과를 지켜볼 수 있는 경우는 가벼운 통증이 간헐적으로 있거나 식후에만 아프거나 스트레스 받을 때만 아픈 경우예요. 하지만 이런 경우에도 일주일 이상 지속된다면 병원에 가보시는 게 좋아요. 복통을 예방하는 방법도 있어요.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지키고 너무 맵거나 기름진 음식은 피하시고요. 스트레스 관리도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증상인 소화불량에 대해 알아볼게요.
요즘 정말 많은 분들이 소화불량으로 고생하고 계시죠? 건강보험심사평가원 통계를 보면 소화불량으로 병원을 찾는 환자가 매년 증가하고 있어요. 밥만 먹으면 체해요. 속이 더부룩해요. 트림이 자꾸 나와요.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데 소화불량도 단순하지 않아요. 일시적인 것과 병적인 것을 구별해야 해요. 일반적인 소화불량은 이런 거예요. 평소보다 많이 먹었거나 기름진 음식을 먹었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때 생기는 거죠. 이런 건 보통 하루 이틀 지나면 좋아져요. 하지만 병적인 소화불량은 달라요. 계속 반복되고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로 심하고 다른 증상들도 함께 나타나요. 소화불량의 진짜 원인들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이에요. 이 균은 위 속에 살면서 위염이나 위궤양을 일으켜요. 우리나라 성인의 절반 정도가 감염되어 있다고 해요. 두 번째는 위염과 위궤양이에요. 스트레스나 불규칙한 식습관, 흡연, 음주 때문에 생기죠. 특히 젊은 직장인들에게 정말 많아요. 세 번째는 기능성 소화불량이에요. 검사를 해봐도 특별한 이상이 없는데 계속 소화가 안 되는 거예요. 스트레스나 자율신경 이상 때문에 생긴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럼 언제 병원에 가야 할까요? 즉시 병원에 가야 하는 경우는 갑자기 심한 복통과 함께 소화불량이 생겼거나 피를 토하거나 검은색 변이 나오는 경우예요. 빠른 시일 내에 병원에 가야 하는 경우는 한 달 이상 계속 소화가 안 되거나 체중이 계속 빠지거나 삼키기 어려운 증상이 있는 경우예요. 자가진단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위험한 소화불량의 특징들이에요. 40살 이상에서 갑자기 시작됐거나 밤에도 증상이 계속되거나 음식을 조금만 먹어도 금방 배가 부르거나 이유 없이 체중이 빠지는 경우예요. 반대로 일반적인 소화불량은 젊은 나이에 생기고 스트레스와 관련이 있고 증상이 왔다 갔다 하고 특별한 다른 증상은 없어요. 소화불량을 개선하는 생활 습관도 알려드릴게요. 식사 습관부터 바꿔보세요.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시고요. 한 번에 많이 먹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드세요. 그리고 식사 후에는 바로 눕지 마시고 30분 정도는 걸어보세요. 음식 선택도 중요해요. 기름진 음식, 매운 음식, 카페인, 알코올은 피하시고요. 대신 소화가 잘 되는 흰죽이나 미음, 바나나, 토스트 같은 음식을 드시는 게 좋아요. 스트레스 관리도 정말 중요해요.
규칙적인 운동이나 명상, 충분한 수면이 도움이 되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약국에서 파는 소화제에만 의존하지 마세요. 일시적으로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에요. 증상이 계속된다면 정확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아요. 세 번째 증상은 체중 감소예요. 어? 살이 빠졌네. 이렇게 말하면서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잠깐만요. 의도하지 않았는데 살이 빠진다면 이건 축하할 일이 아니라 위험한 신호일 수 있어요. 의학적으로는 6개월 동안 원래 체중의 10% 이상이 빠지거나 3개월 동안 5% 이상이 빠지면 비정상적인 체중 감소라고 봐요. 예를 들어 60kg이었던 분이 54kg 이하로 빠지거나 3달 만에 57kg 이하로 빠진다면 위험한 거예요. 그럼 갑작스러운 체중 감소의 원인들을 알아볼까요? 가장 무서운 건 암이에요. 특히 소화기계 암인 위암, 대장암, 췌장암 같은 경우에 초기 증상으로 체중 감소가 나타날 수 있어요. 암세포가 몸의 영양분을 빼앗아가기 때문이죠. 두 번째는 갑상선 질환이에요. 갑상선 기능이 항진되면 신진대사가 빨라져서 많이 먹어도 살이 빠져요. 손떨림, 가슴 두근거림, 불면증 같은 증상도 함께 나타나죠. 세 번째는 당뇨병 합병증이에요. 혈당 조절이 안 되면 몸에서 지방과 근육을 에너지로 사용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급격히 살이 빠지는 거예요. 네 번째는 소화흡수 장애예요. 크론병이나 궤양성 대장염 같은 염증성 장질환이 있으면 음식을 먹어도 제대로 흡수가 안 돼요. 다섯 번째는 심각한 감염이나 만성질환이에요. 결핵이나 에이즈 같은 감염질환, 신장병이나 간경변 같은 만성질환도 체중 감소를 일으킬 수 있어요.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50대 회사원 이모 씨는 3달 만에 10kg이 빠졌어요. 처음에는 드디어 살이 빠지네라고 좋아했죠. 하지만 아내가 걱정해서 병원에 갔는데 췌장암 초기 진단을 받았어요. 다행히 조기에 발견해서 수술할 수 있었지만 만약 체중 감소를 그냥 넘어갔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체중 감소와 함께 나타나는 위험한 증상들도 있어요. 식욕이 없으면서 살이 빠지거나 계속 피곤하고 무기력하거나 열이 자주 나거나 밤에 식은땀을 많이 흘리는 경우예요.
또 복통이나 소화불량이 함께 있거나 변비나 설사가 계속되거나 기침이나 가래가 오래 지속되는 경우도 위험해요. 반대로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체중 감소도 있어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거나 식단을 바꿨거나 운동을 시작했거나 약물을 복용하기 시작한 경우예요. 이런 경우에는 원인이 명확하고 다른 증상이 없으면 괜찮아요. 그럼 언제 병원에 가야 할까요? 즉시 병원에 가야 하는 경우는 한 달 만에 5kg 이상 빠졌거나 혈변이나 혈뇨가 나오거나 심한 복통이나 가슴 통증이 있는 경우예요. 빠른 시일 내에 병원에 가야 하는 경우는 3달 동안 체중의 5% 이상 빠졌거나 식욕 부진이 심하거나 지속적인 피로감이나 발열이 있는 경우예요. 체중 감소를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기적으로 체중을 재보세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같은 시간에 같은 조건에서 재는 게 좋아요. 그리고 균형 잡힌 식사를 하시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시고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세요. 정기 검진도 정말 중요해요. 특히 40세 이상이시라면 매년 종합건강검진을 받으시는 게 좋아요. 네 번째 증상은 변비예요. 변비쯤이야 별거 아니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변비도 때로는 심각한 질병의 신호일 수 있어요. 우선 변비가 뭔지부터 정확히 알아볼까요? 의학적으로는 일주일에 3번 미만으로 대변을 보거나 대변이 너무 딱딱하거나 변을 볼 때 심하게 힘을 줘야 하거나 변을 봐도 시원하지 않은 경우를 변비라고 해요. 변비에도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기능성 변비는 특별한 질병 없이 생기는 거예요. 대부분 생활 습관 때문이죠. 물을 적게 마시거나 섬유질 섭취가 부족하거나 운동을 안 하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경우예요. 하지만 기질적 변비는 달라요. 어떤 질병 때문에 생기는 변비거든요. 이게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기질적 변비의 원인들을 알아볼까요? 가장 무서운 건 대장암이에요. 암 덩어리가 장을 막으면서 변비가 생기는 거죠. 특히 50세 이상에서 갑자기 변비가 시작됐다면 주의해야 해요. 두 번째는 장폐색이에요. 장이 꼬이거나 막혀서 변이 나오지 않는 거예요. 이건 응급 상황이에요. 세 번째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에요. 신진대사가 느려지면서 장 움직임도 둔해져요. 네 번째는 약물 부작용이에요. 진통제, 항우울제, 혈압약 중에 변비를 일으키는 것들이 있어요. 변비 때문에 생기는 합병증들도 있어요. 치질이 가장 흔해요.
변을 볼 때 계속 힘을 주다 보면 항문 주변 혈관이 늘어나면서 치질이 생기죠. 그리고 항문 열창도 있어요. 딱딱한 변 때문에 항문이 찢어지는 거예요. 정말 아프거든요. 심한 경우에는 분변 매복도 생겨요. 대변이 장에서 돌덩이처럼 딱딱해져서 나오지 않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병원에서 빼내야 해요. 그럼 언제 병원에 가야 할까요? 즉시 병원에 가야 하는 경우는 갑자기 심한 복통과 함께 변비가 생겼거나 구토가 계속되거나 혈변이 나오거나 배가 심하게 부풀어 오른 경우예요. 빠른 시일 내에 병원에 가야 하는 경우는 일주일 이상 변을 못 받거나 50세 이후에 갑자기 변비가 시작됐거나 체중이 계속 빠지거나 변의 굵기가 갑자기 가늘어진 경우예요. 변비를 해결하는 생활 습관도 알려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건 물을 충분히 마시는 거예요. 하루에 8잔 이상은 마셔야 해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면 장 움직임에 도움이 되거든요. 식이섬유도 중요해요. 하지만 갑자기 많이 드시면 오히려 배가 더 부를 수 있으니까 점진적으로 늘려가세요. 현미, 야채, 과일 같은 것들이 좋아요. 운동도 꼭 하세요. 특히 걷기나 조깅 같은 유산소 운동이 장 움직임을 도와줘요. 화장실 습관도 바꿔보세요. 변의가 있을 때 참지 마시고 매일 같은 시간에 화장실에 가는 습관을 만드세요. 그리고 변기에 앉을 때는 발밑에 낮은 의자를 놓고 무릎을 배보다 높이 올리면 변을 보기 쉬워져요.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해요. 스트레스 받으면 장 움직임이 둔해지거든요. 하지만 변비약에만 의존하지는 마세요. 자꾸 사용하면 내성이 생겨서 더 센 약이 필요하게 돼요. 생활습관 개선이 우선이에요. 마지막 다섯 번째 증상은 설사예요. 설사하면 많은 분들이 제일 먼저 뭘 하시나요? 네, 맞아요. 약국에 가서 지사제부터 사죠. 하지만 잠깐만요. 설사도 종류에 따라 대처법이 완전히 달라요. 우선 설사를 두 가지로 나눠볼게요. 급성 설사는 갑자기 시작돼서 보통 2주 이내에 끝나는 거예요. 대부분 음식이나 물 때문에 생기는 감염성 설사죠. 만성 설사는 한 달 이상 지속되는 거예요. 이건 단순한 배탈이 아니라 다른 질병 때문일 가능성이 높아요. 위험한 설사의 특징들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혈변이에요.
변에 피가 섞여 나온다면 장에 염증이나 상처가 있다는 뜻이에요. 이건 정말 위험한 신호예요. 두 번째는 고열이에요. 38도 5분 이상의 열이 나면서 설사를 한다면 심각한 감염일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심한 탈수 증상이에요. 입이 바짝 마르고 소변이 거의 안 나오고 어지럽고 맥이 빨라지는 경우예요. 네 번째는 심한 복통이에요. 배를 움켜쥘 정도로 아프면서 설사를 한다면 장폐색이나 다른 응급 상황일 수 있어요. 설사의 원인들도 다양해요. 감염성 설사가 가장 흔해요. 바이러스나 세균, 기생충 때문에 생기는 거죠. 노로바이러스, 살모넬라, 캄필로박터 같은 것들이에요. 염증성 장질환도 있어요. 크론병이나 궤양성 대장염 같은 자가면역 질환이죠. 이런 경우에는 혈변과 함께 복통이 심해요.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스트레스나 특정 음식 때문에 생겨요. 설사와 변비가 번갈아 나타나는 게 특징이에요. 약물 부작용도 흔한 원인이에요. 항생제를 먹으면 장내 좋은 균까지 죽어서 설사가 생길 수 있거든요. 유당불내증도 있어요. 우유나 유제품을 먹으면 설사하는 경우죠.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의외로 많아요. 그럼 언제 병원에 가야 할까요? 즉시 응급실에 가야 하는 경우는 혈변이 많이 나오거나 고열과 함께 의식이 흐려지거나 심한 탈수로 맥이 빨라지거나 극심한 복통이 있는 경우예요. 빠른 시일 내에 병원에 가야 하는 경우는 설사가 3일 이상 지속되거나 하루에 8번 이상 설사하거나 열이 나면서 혈변이 조금이라도 나오는 경우예요. 설사할 때 올바른 대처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건 수분 보충이에요. 물만 마시지 마시고 이온 음료나 경구수액제를 드세요. 설사로 잃은 전해질까지 보충해야 하거든요. 음식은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금식은 하지 마세요. 대신 기름기 없는 담백한 음식을 조금씩 드세요. 흰죽, 바나나, 토스트, 삶은 달걀 같은 것들이 좋아요. 피해야 할 음식들도 있어요. 기름진 음식, 매운 음식, 유제품, 카페인, 알코올은 피하세요. 그리고 중요한 건 함부로 지사제를 먹지 마세요. 특히 혈변이나 고열이 있을 때는 절대 안 돼요. 지사제가 독소나 세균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걸 방해할 수 있거든요. 프로바이오틱스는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특히 항생제 때문에 생긴 설사에는 효과가 좋아요. 설사를 예방하는 방법도 있어요. 손 씻기가 가장 중요해요.
화장실 다녀온 후 식사 전후에는 반드시 손을 씻으세요. 음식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조리하세요. 특히 여름철에는 음식이 상하기 쉬우니까 주의하세요. 물도 조심하세요. 해외여행 갈 때는 생수를 마시고 얼음도 피하는 게 좋아요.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해요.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스트레스와 밀접한 관련이 있거든요. 지금까지 5가지 위험한 뱃속 건강 신호들을 알아봤는데요. 이제 정리해 볼게요. 먼저 위험 신호 체크리스트부터 말씀드릴게요. 복통의 경우 갑작스럽고 극심한 통증이거나 6시간 이상 지속되거나 열이 함께 나거나 구토가 계속되거나 혈변이나 혈뇨가 나온다면 위험해요. 소화불량의 경우 한 달 이상 계속되거나 체중이 빠지거나 삼키기 어렵거나 40세 이상에서 갑자기 시작됐다면 주의하세요. 체중 감소의 경우 6개월간 체중의 10% 이상 빠지거나 3달간 5% 이상 빠지거나 식욕 부진이나 발열이 함께 있다면 위험해요. 변비의 경우 일주일 이상 변을 못 받거나 50세 이후 갑자기 시작됐거나 체중 감소나 혈변이 함께 있다면 병원에 가세요. 설사의 경우 혈변이 나오거나 고열이 함께 나거나 3일 이상 지속되거나 심한 탈수 증상이 있다면 즉시 병원에 가세요. 병원에 가야 할 타이밍도 명확히 해드릴게요. 즉시 응급실에 가야 하는 경우에요. 극심한 복통으로 의식을 잃을 것 같거나 혈변이나 혈뇨가 많이 나오거나 고열과 함께 의식이 흐려지거나 심한 탈수로 맥이 빨라지는 경우에요. 빠른 시일 내에 병원에 가야 하는 경우에요. 증상이 3일 이상 지속되거나 체중이 계속 빠지거나 발열이나 식욕 부진이 함께 있는 경우에요. 경과를 관찰할 수 있는 경우에요. 가벼운 증상이 간헐적으로 있거나 스트레스나 음식과 관련이 명확한 경우에요. 하지만 일주일 이상 지속되면 병원에 가보세요. 예방법도 종합해서 말씀드릴게요. 생활습관 개선이 가장 중요해요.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지키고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시고 기름지고 매운 음식은 피하세요. 충분한 수분 섭취도 중요해요. 하루에 8잔 이상의 물을 마시세요. 특히 아침에 미지근한 물 한 잔은 장 건강에 정말 좋아요. 규칙적인 운동을 하세요. 걷기나 조깅 같은 유산소 운동이 소화기 건강에 도움이 되거든요. 스트레스 관리는 필수예요. 명상이나 요가, 충분한 수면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이세요. 스트레스는 모든 소화기 질환을 악화시켜요.
정기검진의 중요성도 강조하고 싶어요. 특히 40세 이상이시라면 매년 종합건강검진을 받으시고 50세 이상이시라면 대장내시경도 정기적으로 받으세요. 가족력도 확인해 보세요. 가족 중에 대장암이나 위암 환자가 있다면 더 일찍, 더 자주 검사받는 게 좋아요. 핵심 메시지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작은 신호라도 무시하지 말자는 거예요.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시고 이상하다 싶으면 주저하지 말고 병원에 가보세요. 건강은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소중한 자산이잖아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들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해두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유용한 정보들을 계속 가져다 드릴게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